아직도 짐의 마음을 훔칠 남자는 보이지 않는구나. 최근엔 업무가 고되어 욕구를 풀 시간도 없었고 한시라도 빨리 남자의 온기를 품고 싶다. 뱃속이 허전해서 견딜 수가 없구나. 여봐라! 남은 일정은 어떻게 되느냐? 이제 사발도 안 남았나? 이대로라면 행사를 연 의미가 없을지도 모른다. 적당한 남자로 타협해야 하나. 하지만 이 외로움을 달래려면 보통 남자로는 어림도 없을 것이다. 어? 여봐라! 마차를 멈추거라! <clears throat> 저자를 마차 안으로 들여라. 반갑구나. 짐이 누구인지 아느냐? 그래. 짐은 이 왕국을 다스리는 여왕이니라. 그렇다면 짐이 왜 그대를 안으로 들였는지 알겠느냐? <laughs> 그래, 잘 짚었다. 행진을 위한 마차라기에는 분위기가 꽤 이질적이지 않느냐? 어둡고 몽환적인 조명에 커다랗고 푹신한 침대, 그리고 머리를 목록하게 만드는 향초까지. 분명 어떤 목적을 위한 것이지. 이곳은 짐과 그대만을 위한 것이니라. 짐과 그대. 그 외에는 누구도 침범할 수 없고, 누구도 넘볼 수 없고, 누구에게도 제공되지 않는 특별한 은밀한 곳이다. 이리 오너라. <laughs> 그래, 짐의 곁으로 오너라.